정태총각, 오늘 나랑 한잔 할래? 내가 술 한잔 살게. 우와, 그럼 정말 좋죠. 하하. 내일이 휴일이라 오늘 실컷 마셔야겠네요. 아줌마, 오늘은 돈 좀 깨지실 거예요. 호호, 그래. 그럼 아예 우리 집에서 편하게 마실까? 아줌마 집에서요? 저야 아주 좋죠. 그런데 아줌마가 불편하지 않으실까 걱정되네요. 괜찮아. 안 그래도 집에 양주가 좀 있거든. 오, 그럼 더 좋네요. 그럼 7시쯤에 뵙겠습니다, 아줌마. 그녀의 집에 도착하자 나는 주위를 둘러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혼자 살기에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이혼 후 받은 많은 위자료 덕분인지 오피스텔이라고 하기엔 너무 넓고 아파트 수준의 평수였다. 특히 18층, 로얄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도시 야경은 그야말로 멋지기 그지없었다. 와, 아줌마, 집이 정말 멋지네요. 오피스텔이라기보단 거의 아파트 같아요. 호호, 자주 놀러와 혼자 쓰기엔 너무 넓어서 조금 썰렁하거든. 이제 잠깐 옷 갈아입고 올게. 술상 차려놓고 있어. 나는 양주와 얼음, 우유 등을 꺼내 테이블에 신경 써서 세팅을 마친 뒤 그녀가 나오기만을 기다렸다. 호호, 옷 갈아입느라 좀 늦었지? 어머, 이렇게 이쁘게 차려놨네. 방에서 나온 아줌마의 모습에 나는 다시 한번 심장이 뛰었다. 그녀는 타이즈와 헐렁한 나시를 입고 있었고 그 모습이 자연스럽고 섹시하게 느껴졌다. 정태총각, 지난번에 연상 만나보고 싶다고 했지? 하하, 아줌마 놔두고 감히 다른 여자를 만나겠어요? 전 아줌마밖에 없습니다. 어머, 그래도 듣기 좋네. 그나저나 아줌마 집 정말 멋지네요. 저도 이런 곳에서 살면 좋겠어요. 저도 이사갈 집을 알아봐야 하거든요. 어머, 그래. 우리 집 근처로 오면 어떨까? 이 동네 좋거든. 근데 이 동네 월세가 꽤 비쌀 것 같은데요. 응, 그럼 네가 싫지 않다면 여기 작은 방에 들어오는 건 어때? 네, 아줌마 집에요. 정말 괜찮으세요? 뭐, 어차피 안 쓰는 방인데 내가 월세 내면 나야 더 좋지. 가끔 이렇게 술도 마시고 친구처럼 지내면 좋잖아. 나도 집이 넓어서 조금 외로웠거든. 아줌마, 진짜죠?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못 믿겠으면 이번 주말에 바로 이사 오든지 내가 도와줄게. 그 말에 나는 기쁨이 밀려왔고 술이 깰 정도로 벅차올랐다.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 아줌마. 오늘 밤도 늦었는데 자고 갈래? 아줌마, 저도 남자인데 괜찮으세요? 호호, 괜찮아. 이제 같이 살 거니까. 게다가 정태랑 무슨 일이 생기면 나도 좋은걸.
뭐죠? 꼭 무슨 일이 생기길 바라는 것 같은데요. 호호. 너무 직접적으로 말했나? 제 여자친구는 다름 아닌 바로 옆집에 살았던 아줌마입니다. 저는 그녀를 자기라고 부르고 그녀는 저를 서방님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엔 어색했던 호칭도 이제는 자연스러워졌고 그녀가 그 호칭을 좋아하는 모습에 저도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사실 제가 옆집 아줌마와 연애 중이라는 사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녀에게 평소 호감을 가지고 있던 차에 이혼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급격히 가까워지게 되었거든요. 비밀스러운 연애지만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크나큰 위로와 즐거움입니다. 5년 전 시내 학원가 앞을 걷던 긴 생머리의 여성을 처음 본 순간 저는 그녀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대학교 3학년이었고 저는 대학을 갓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우연히도 같은 원룸 건물에 살게 되면서 자연스레 가까워졌고 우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연애 초반 저는 취업 준비와 토익 공부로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스트레스가 극심했던 터라 그녀의 지나친 질투심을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했죠. 그녀 역시 제 상황을 이해하고 있었는지 비교적 조용히 지내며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자격증 시험에 합격하고 취업에 성공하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경기도에 있는 본사로 발령받아 회사 생활을 시작한 후 그녀의 의심과 질투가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거든요. 회사에 적응하느라 분주했지만 장거리 연애로 불안해하는 그녀를 안심시키기 위해 화장실에 가는 시간이나 식사 시간까지 쪼개어가며 연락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바빠진 저의 상황을 이해하기보다는 오히려 제가 마음이 변했다고 오해를 했죠. 어느 날부턴가 그녀는 하루 종일 휴대폰을 꺼두거나 반나절 이상 연락을 받지 않는 일이 잦아졌어요. 그런 행동의 이유를 물었을 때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솔직히 너무 힘들어. 오빠는 대학도 졸업했고 대기업에 취업도 했는데 나는 아직 취업도 못하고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져. 그리고 불안해. 오빠 주변엔 나보다 멋진 여자들이 많을 텐데 혹시라도 마음이 변할까봐 무서워. 왜 나한테 같이 서울로 가자는 말은 하지 않았어? 오빠 마음이 변한 거 아니야? 그때 아차 싶었어요. 저는 안정되지 않은 상황이라 여친을 서울에 데려가지 않았던 것인데 여친은 그런 제게 많이 서운했나 보더군요. 그제서야 그런 여친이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 듣자마자 바로 여친을 서울로 불러들였습니다. 일단 양가 부모님들께 허락을 받고 결혼은 내년쯤에 하기로 양가 구두로 합의를 하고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반전세로 얻은 빌라의 이삿날이었어요. 어휴, 이삿짐 센터가 다 해주는 줄 알았는데 일이 끊이질 않네. 벌써 배고프다, 오빠. 그러게. 우리 오늘 먼지도 많이 마셨는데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어때? 오, 우리 오빠, 웬일로 내 맘에 쏙 드는 말씀을 다 하실까? 뭐 배고프다 얼른 준비하고 나가자. 준비할 것도 없이 추리닝에 외투 하나 걸치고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삼겹살집으로 향했다. 부동산에서 처음 소개해줄 때는 10분 거리 역세권이라더니 차로 5분, 걸어서는 20분이 걸리는 애매한 위치였다. 평일 저녁이라 그런지 가게는 한산했고 한쪽 구석에는 아이를 데리고 나온 40대 초반의 중년 내외가 아이에게 고기를 구워주고 있었고 다른 구석에는 근처에 공사장이 있는지 작업 점퍼를 걸친 50대로 보이는 인부 서너 명이 소주를 걸치며 하루의 노고를 풀고 있어 보였다. 이모, 여기 삼겹살 3인분이랑 참이슬 한 병, 그리고 카스 하나 주세요. 종일 먼지 속에서 고생했기에 한 잔 생각에 벌써부터 입안에 침이 고였다. 치익 불판에 고기를 얹고 우리는 맥주잔 가득히 소맥을 말아 우리의 새 출발을 축하했다. 고생했어, 오빠. 짠하자 우리. 카 정말 시원하다. 한 잔만 더 마시자. 삼겹살이 몇 점 남지 않을 무렵 우리는 어느덧 소주 2병 반과 맥주 4병을 비우고 식당을 나서는데 혹시 오늘 영광빌라 외기로에 이사 오신 분 아니세요? 네, 그런데요. 저희들을 어떻게 아세요? 그들은 한쪽 구석에서 아이를 데리고 나온 40대 초반의 내외였는데 알고 보니 같은 빌라 502호에 사는 옆집 사람들이었다. 다음 날 옆집 여자가 자기 딸 영희를 데리고 우리 집을 찾아왔다. 자기네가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는데 순한 편이지만 혹시 시끄러울 수 있으니 양해 바란다고. 이후 옆집 사람들과 마주치면 인사하고 지냈죠. 고향에서 보내준 과일이라고 가져다주고 저희도 고마워서 답내로 음식 같은 거 오고 가고 하다가 이웃치고는 꽤나 친해졌죠. 한 번은 영희가 타고 다니던 자전거가 고장이 났다며 간단한 건데 봐줄 수 있냐고 부탁을 해오고 한 번은 욕실 천정에 달린 전구를 갈아 끼워준 뒤 거실에 앉아 커피를 마시는데 정태 총각 수고했어요. 우리 신랑은 기계치가 되어나서 이런 거 뭐 하나 손댈 줄을 몰라요. 아, 네. 앞으로도 부탁할 거 있음 언제든지 부르세요. 정말 나 왠지 든든해지는 기분인데 앞으로 정태 씨랑 친하게 지내야겠다. 하하, 좋죠. 근데 얼마나 친하게 지내시려고요? 얼마나, 나야 뭐 친하면 친할수록 좋지. 우선 우리 연락처부터 교환할까? 정태 씨는 볼수록 참 듬직한 것 같아. 우리 신랑은 도대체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 총각 반만큼만 해도 소원이 없겠네. 어머나 내가 총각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네. 호호. 하, 괜찮습니다. 나이든 사람이 주책 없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전혀요. 아주머니랑 대화가 재밌는데요. 그럼 다행이고. 정태 총각.
근데 많이 피곤해 보이네. 네, 수면 부족인지 요즘 따라 많이 피곤하네요. 피로 회복에 좋은 스트레칭 하나 알려줄까? 갑작스러운 제안에 나는 멈칫하며 대답했다. 스트레칭이요? 그런 게 있나요? 그럼 만성피로엔 간단한 스트레칭이 최고라니까. 피곤할 땐 근육을 살짝 비틀어 짜주듯 풀어주면 얼마나 개운한데. 요가 동작도 좋아. 몸도 마음도 풀리거든. 시간 되면 나한테 한번 배워볼래? 그러죠 뭐. 그럼 잠시만 기다려봐. 이왕 알려주는 거 제대로 갖춰야겠네. 그녀는 옷을 갈아입는다며 잠시 안방으로 들어갔다 나왔는데 순간 눈을 어디 둬야 할지 몰라 난감했다. 왜냐하면 요가복을 입고 나온 것이다. 정태총각, 나 어때? 이렇게 차려입으니 진짜 강사 같지 않아? 아, 네. 너무 훌륭하십니다. 훌륭은 무슨, 호호호호. 그 모습에 순간 당황했지만 이내 무심한 척 눈을 돌렸다. 자, 이렇게 쭉쭉 펴주는 거야. 그리고 고양이 자세. 그녀는 바닥에 손을 짚고 허리를 활처럼 구부렸다. 어때? 간단하지? 나는 머뭇거리며 어색한 미소를 지었다. 한번 따라해봐. 몸이 금방 좋아질 거야. 성의를 생각해 따라하는 척이라도 해야겠다는 마음에 그녀의 동작을 어설프게 흉내냈다. 몇 번 몸을 비틀어 보고 나니 의외로 시원했다. 그렇게 둘은 스트레칭과 요가 동작을 이어갔다. 30분쯤 흘렀을까. 땀이 송글송글 맺힌 나는 한숨을 돌리며 말했다. 생각보다 시원하네요. 몸이 좀 개운해진 것 같아요. 그렇지? 호호. 나도 정태 총각이랑 운동하니까 엔돌핀이 도는 것 같아. 자주 같이 하자고. 운동이 끝난 뒤 정태는 영희 엄마와 훨씬 가까워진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렇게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처음 그녀와의 동거를 시작할 때만 해도 우리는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고 지금 사는 집을 신혼집처럼 꾸며가며 행복한 미래를 그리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사를 하고 처음 석 달 정도는 정말 좋았어요. 결혼한 기분이 들기도 했고 매일이 신혼부부 같은 설렘으로 가득했죠. 함께 요리를 하고 소파에 앉아 영화를 보며 웃고 떠들던 시간들은 정말 꿈 같았어요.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동거를 하면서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집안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둘 다 일을 하고 있었지만 집안일은 오롯이 제 몫이었거든요. 그녀는 설거지를 싫어한다며 저에게 떠넘겼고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는 것이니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했죠. 청소도 로봇 청소기가 알아서 하니 자기가 할 일이 없다고 말하더군요. 게다가 그녀는 주 6일 근무라며 주 5일 일하는 제가 쉬는 날에 이불 빨래나 화장실 청소 같은 큰일들을 맡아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양보하면 관계가 더 좋아질 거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저도 지쳐갔어요. 생활 습관의 차이도 컸습니다. 저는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야 마음이 편안해지는 편이었지만 그녀는 물건을 아무데나 두고 정리하지 않는 타입이었거든요. 거실에는 항상 그녀의 옷과 가방이 널브러져 있었고 주방에는 사용한 그릇이 쌓여있기 일쑤였죠. 이런 모습이 계속되자 제가 먼저 잔소리를 하게 되었고 그녀는 그런 잔소리를 못 참겠다며 화를 내곤 했습니다. 결국 이런 사소한 문제들이 우리 사이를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싸움은 점점 잦아졌고 동거 6개월 차부터는 매주 싸우는 일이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한 주에 5번이나 말다툼을 한 적도 있었는데 주로 싸움의 이유는 서로의 말투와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서로 자존심이 강해서 다투는 동안 한쪽이 물러서는 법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 싸움은 끝이 나질 않았고 집안 분위기는 점점 더 살얼음판처럼 변해갔습니다. 집은 더 이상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었어요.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보다 집에서 느끼는 스트레스가 더 클 정도였죠. 결국 우리는 이별을 결심했습니다. 그녀가 짐을 싸서 집을 떠나던 날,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이별을 결정한 것이 옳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졌거든요. 처음엔 매우 힘들었습니다. 함께 살면서 우리가 쌓아온 추억들, 함께 했던 시간들이 떠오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거든요. 무엇보다 부모님께 면목이 없었습니다. 동거를 시작할 때 부모님은 책임감을 가지고 잘 살아보라며 응원하셨는데 결국 이렇게 헤어지고 말았으니 부끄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제는 제 자신에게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으니까요. 그날은 비가 촉촉이 내리던 저녁이었다. 분위기도 어수선했고 사람들은 모두 일찌감치 퇴근하는 것 같았다. 나도 평소보다 이르게 집에 도착해 한숨 돌리고 있는데 옆집 아주머니에게 카톡이 왔다. 정태총각, 옥순 씨랑 헤어졌다며? 비도 오고 기분도 울적한데 오랜만에 나랑 한잔할래? 갑작스러운 제안에 잠시 망설였지만 속이 좀 답답하던 참이었다. 집 근처에서 만나기로 하고 간단히 옷을 갈아입었다. 우리는 근처 치킨집에서 마주 앉아 맥주잔을 부딪혔다. 비 내리는 소리와 함께 어색하지 않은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이것저것 가벼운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녀가 슬쩍 물었다. 근데 왜 옥순 씨랑 헤어진 거야? 처음에는 대충 넘어가려 했지만 어느새 솔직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다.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막상 한 집에서 살다 보니 안 맞는 게 많더라고요. 작은 문제도 싸움으로 이어지고 서로 지치게 됐죠. 헤어지고 나니까 어때? 후회돼? 맥주잔을 만지작거리며 잠시 생각에 잠겼다. 싸울 때는 몰랐는데 짐 싸들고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이상하게 허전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엔 맞지 않는 인연이었겠죠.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내 편을 들어줬다. 맞아. 그런 건 억지로 안 되는 거야. 더 좋은 사람 만나게 될 거야. 인연은 다 있더라고. 말을 건네는 그녀의 눈빛이 어딘가 따뜻했다. 그런데 갑자기 화제를 돌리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사실 나도 이혼하기로 했어. 순간 고개를 번쩍 들었다. 정말요? 갑자기요? 응. 남편이 외도를 했거든. 그동안 이혼 준비하느라 정신없었어. 그 말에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평소 그녀는 살갑고 따뜻한 사람이었지만 나이 차와 그녀의 유부녀라는 신분 때문에 애써 선을 긋고 있었다. 그런데 이혼을 한다고? 그녀를 바라보는 내 눈빛이 평소와 달라졌던 걸 나도 느꼈다. 정태 총각이랑 나랑 처지가 비슷하네. 그러게요. 아주머니. 이혼 마무리되면 그때 또 우리 한잔해요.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그때는 우리 코가 비뚤어지게 한번 마셔보자. 네. 그리고 요가도 알려주셔야죠. 여자친구 있을 땐 배우고 싶어도 조심스러웠거든요. 호호. 그러게. 이제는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만나도 되겠다. 그녀의 웃음소리가 비소리와 어우러져 묘한 감정을 일으켰다. 맥주잔이 다시 부딪히며 그날의 대화는 내게 오래도록 남을 특별한 여운을 남겼다. 그리고 약 3개월 후 그녀가 어느 날 내게 저녁을 사겠다고 했다. 정태 총각, 나 이혼했어. 축하해줄 거지? 나는 그녀의 차를 타고 무작정 따라 나섰다. 그녀는 서울 외곽의 멋진 곳으로 나를 안내했고 조용한 일식집의 룸으로 들어갔다. 근사하게 차려진 음식과 함께 몇 잔의 소주를 곁들이며 우리는 식사를 시작했다. 한참 동안 이혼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녀가 갑자기 화제를 돌렸다. 정태 총각은 여자친구 많지? 예? 무슨 말씀이신지. 아니, 정태 총각처럼 멋진 남자가 여자친구가 없을 리가 없잖아. 그녀의 얼굴에 약간의 홍조가 돌며 이런 질문을 하는 의도가 무엇일까 고민했다. 순간 그녀가 나를 유혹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사실 평소에도 그녀를 상대로 상상에 잠긴 적이 있었지만 겉으로 표현하지 못했는데 오히려 그녀가 플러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설렜다. 사실은 옥순이랑 헤어지고 잠깐 만난 사람이 있긴 했어요. 그녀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그래, 어땠어? 지금도 만나? 아니요, 헤어졌어요. 요즘은 연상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상을. 호호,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이제 좀 지치거든요. 또래 여자들은요. 편안한 연애를 해보고 싶어요. 그럼 연상은 위로 몇 살까지 괜찮아? 10살까지요? 그럼 이혼녀도 괜찮아?
네, 저랑 잘 맞는다면 상관없죠. 대화가 점점 무르익으며 나는 오늘 그녀와 특별한 무언가가 있을 거라는 예감을 했다. 매번 주는 사랑만 하다가 이제는 받는 사랑을 해보고 싶어요. 나는 용기를 내 본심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사실은 영희 엄마 생각하면서 잠을 설친 적도 있어요. 그녀는 약간 당황한 듯 말을 더듬었다. 그랬어? 나는 그녀 옆으로 자리를 옮겨 앉았다. 여러 가지 일로 힘들어하던 그녀의 모습에서 여자로서의 매력이 보였다. 술 덕분인지 그녀가 더욱 여성스럽게 느껴졌다. 남자는 결국 본능적인 동물이라는 걸, 그리고 술이 그 이성의 끈을 놓게 만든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날 밤 우리는 택시에서 내린 후 그녀의 집 앞에 섰다. 정태 총각, 술 마셨는데 속 불편하지 않아? 들어와서 꿀물 한 잔 마시고 가. 그냥 이대로 잠들면 속 거린다니까. 딸이 어디 있냐고 묻자 그녀는 특유의 덤덤한 미소로 대답했다. 전 남편한테 가 있어. 혼자 계시면 적적하지 않으세요? 그녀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대시시 웃으며 말했다. 그러니까 정태 총각이 놀아주고 가라니까. 그 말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진짜 꿀물을 기대했건만. 그녀는 냉장고에서 맥주를 꺼내 들고 나왔다. 한 잔 더 할래? 아까는 충분히 못 마신 것 같아서. 그렇게 우리는 이야기를 이어갔고 나는 이미 정신줄을 놓고 있었다. 밤은 깊어가고 대화는 끊이지 않았다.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 나는 아쉬움을 애써 숨기며 말했다. 그녀의 표정이 조금 흔들리는 것 같았지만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어, 그래, 잘 가. 그녀의 말투는 어딘가 아쉽고 애틋했지만 더 이상 붙잡지는 않았다. 사실 나는 그녀가 붙잡아 주기를 바랐다. 잠시 문 앞에 서서 신발을 신는 둥 나는 둥 시간을 끌며 던졌다. 저 진짜 가요? 안 붙잡으실 거예요? 그녀는 당황한 얼굴로 나를 쳐다보았다. 그 눈빛은 내 말의 의도를 충분히 짐작하고 있었다. 뭐? 그녀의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다. 정태총각, 우리 집에서 자고 갈래? 괜찮으시다면 저야 감사하죠. 나는 가볍게 웃으며 대답했다. 그녀의 눈빛에서 설렘과 조심스러움이 동시에 읽혔다. 그리고 잠시 뒤 비틀거리며 결국 그녀의 방으로 들어섰고 우리는 함께 시간을 보냈다. 이후 우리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고 한동안 비밀 연애를 이어갔다. 다음 해에 나는 부모님께 그녀와의 만남을 허락받고 공개 연애를 시작했으며 곧 결혼에 골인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용기 있는 선택에서 비롯된다.